네, 오렌지카운티 부에나팍 시의 박영선 시의원, 선거 홍보물을 훔쳤다는 혐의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. 리콜도 무산됐습니다. 하지만 후유증은 만만치가 않다고 합니다. 재판 과정에서 유력한 한인이 박 의원을 고소했던 단체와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고 합니다. 이름만 대면 바로 알 수 있는 한인입니다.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처음부터 흠집을 내기 위해서 고소했다는 의심에서는 벗어나기가 어렵게 됐습니다. 또 개인적인 이익 때문에 박 의원을 비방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설명하기는 힘들게 됐습니다. 내년은 선거의 해, 많은 한인 후보들이 출마했습니다. 한인들끼리 비방하고 흑색 선전하는 못된 행태들, 이제는 그만입니다. 그 비방 그대로 자신에게 되돌아갈 것입니다. 이분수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